생활성서 듣는 소금 항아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4월 6일 사순 제5주간 수요일 요한복음 8장 31절에서 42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당신을 믿는 유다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가 내 말 안에 머무르면 참으로 나의 제자가 된다. 그러면 너희가 진리를 깨닫게 될 것이다. 그리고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할 것이다. 그들이 예수님께 말하였다. 우리는 아브라함의 후손으로서 아무에게도 종노릇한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어찌 너희가 자유롭게 될 것이다 하고 말씀하십니까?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죄를 짓는 자는 누구나 죄의 종이다. 종은 언제까지나 집에 머무르지 못하지만 아들은 언제까지나 집에 머무른다. 그러므로 아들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면 너희는 정녕 자유롭게 될 것이다. 나는 너희가 아브라함의 후손임을 알고 있다. 그런데 너희는 나를 죽이려고 한다. 내 말이 너희 안에 있을 자리가 없기 때문이다. 나는 내 아버지에게서 본 것을 이야기하고 너희는 너희 아비에게서 들은 것을 실천한다. 그들이 우리 조상은 아브라함이요 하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면 아브라함이 한 일을 따라 해야 할 것이다. 그런데 너희는 지금 하느님에게서 들은 진리를 너희에게 이야기해 준 사람인 나를 죽이려고 한다. 아브라함은 그런 짓을 하지 않았다. 그러니 너희는 너희 아비가 한 일을 따라하는 것이다. 그래서 그들이 예수님께 말하였다. 우리는 사생아가 아니요. 우리 아버지는 오직 한 분 하느님이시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하느님께서 너희 아버지시라면 너희가 나를 사랑할 것이다. 내가 하느님에게서 나와 여기에 와 있기 때문이다. 나는 나 스스로 온 것이 아니라 그분께서 나를 보내신 것이다.
예수님께서는 당신을 믿는 유다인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내 말 안에 머무르려면 진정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 진리를 깨닫고 그 진리가 자유롭게 할 것이라고 말입니다. 하지만 정녕 자유롭게 되려면 예수님 말씀에 잠시 귀 기울이는 것으로는 충분치 않습니다. 늘 주님 말씀에 머물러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 모습은 어떤가요? 잠시 머물다 내가 떠나고 싶을 때 떠나버리기도 합니다. 좋은 강론이나 유익한 피정의 체험만으로 만족한다고 목소리를 높이기도 합니다. 심지어 자기 마음에 드는 말씀만 찾아다니기도 합니다. 세례를 받았다, 세례명이 있다, 주일 미사를 잘 지킨다 정도만으로의 나의 믿음은 충분하다고 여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처럼 부족하고 나약한 우리의 모습들은 여전히 어딘가에 매여 있고 그것으로 인해 자유롭지 못한 불완전한 믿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마십시오. 오늘 잠시만이라도 말씀 안에 머무르려고 있다면 곧바로 예수님은 우리를 일깨워 자유롭게 해주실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불편함으로 다가온 적이 있나요? 대전교구 이영일 야고보 신부님의 묵상글로 함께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